오늘 말씀은 레위기서 십삼 장에서 십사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나병의 격리와 제사장의 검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릴 때 큰 은혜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레위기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로부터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레 동안을 가두어 둘 것이며 팔 절입니다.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이니라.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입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십사 장입니다. 레위기 십사 장 일곱째 날에 십사 장 구 절입니다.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십 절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녹을 취할 것이요. 이십일 절입니다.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 힘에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녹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아멘.
삼십일 절입니다. 그의 힘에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나병의 격리와 제사장의 검진, 제사장의 진찰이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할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러한 제목을 정하게 된 것은 최근 한 시의 지방자치단체장으로부터 저에게 메시지가 들어왔습니다. 그 내용인즉 다음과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이 내용의 일부입니다. 그 내용의 일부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지금처럼 백신이 없는 감염병이 발생할 경우 인류의 초창기부터 사용되어 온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 기원은 구약성경 레위기 십삼 장 사십육 절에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지낼지라 하는 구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지방자치단체장은 레위기 십삼 장 사십육 절을 다 인용하지 아니하고 뒷부분만 인용을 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정부에서는 이제 그 내용을 연결합니다. 정부에서는 사월 오일까지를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기간으로 설정하고 종교시설, 실내 체육시설, 콜라텍, 클럽 등 유흥시설에는 운영 제한 권고를 내렸습니다. 방역 수칙을 지키지 않고 진행하는 집회나 모임은 행정명령을 발동하여 금지하기로 하였고, 시설은 시설 운영을 강행하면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 후에 부과할 수 있습니다. 지침 위반으로 확진자가 발생한다면 입원 치료비와 방역비에 대해 손해배상 구상권도 청구됩니다. 실제 지난 이십이일 전국교회는 오십팔 퍼센트는 예배를 중단하거나 온라인 예배로 전환했지만 방역 수칙 준수가 미흡한 곳도 삼천백팔십오 곳에 달했습니다. 개인의 삶을 즐길 권리와 신앙의 자유는 침해될 수 없는 소중한 기본권입니다. 중략하고요. 그 이하 말씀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 홍보 글을 전달을 받고 이 지방자치단체장이 마치 이 글을 교회에 한정해서 글을 쓴 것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고 하면 성경을 사회적 거리 두기에 근간으로 삼았고 또한 방역 예방을 하지 않는 단체의 애화를 교회만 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자유는 침해될 수 없는 소중한 기본권이지만 마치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실정이라고 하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근거로 시작을 해서 마치 방역 수칙을 지키지 않는 단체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교회밖에 없다고 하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저는 이 지방자치단체장이 레위기서를 잘못 인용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면 사회적 거리를 이렇게 두는데 나병 환자가 혼자서 사는 그 부분만 인용을 해서 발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서에 나타난 나병 환자에 관한 기록은 사회적 거리두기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지어 부정한 사람에게 나병 환자가 부정하여 병 있는 날 동안 늘 부정하기 때문에 진영 밖에 나가 혼자 살게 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린다면 건강한 사람들을 사회로부터 격리시킨 것이 아니라 나병 환자가 확증되었을 때 건강한 사람들로부터 이 나병 환자를 사회로부터, 가정으로부터, 도시로부터 도시 밖에 진영에 나가서 일주일 동안 살게 하는 격리였습니다. 나병은 그 병이 확장되었는가, 다시 말씀을 드리면 퍼졌는가 퍼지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제사장이 검진을 했습니다. 우리 지금 한국의 지방자치단체나 정부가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예배 시간에 공무원들을 한 교회에 일 명에서 사 명씩 파송을 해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난주에는 두 명이, 그리고 오늘은 시청에서 또 두 분이 나오셔서 점검을 하셨습니다. 어떤 교회는, 우리 교회 이웃교회는 네 명이 나오셨습니다. 공무원들이 주말에 열심히 일을 하시고 주중에도 열심히 일을 하시고 주말에 좀 쉬셔야 되는데 쉬지 못하시고 교회를 방문해서 전염병을 예방하시고자 하는 그 목적은 어떻게 보면 귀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러나 교회 입장에서 보시면 교회만을 집중적으로 점검하고 있다고 하는 이것은 바람직한 예방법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레위기서에 나타난 나병 환자의 진단을 그 당시 모세가 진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 대통령이나 나라의 지도자가 나병 환자를 진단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었던 아론과 그 아들들이 진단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사 선생님도 아니고 교회 예배의 문제에 관한 진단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맡겨야지 국가가 나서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나병을 왜 격리시키고 제사장이 이 나병을 검진했는지 그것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한 주석에서 인용한 말씀입니다. 나병은 성경에서 죄의 대표적인 상징적인 병입니다. 나병은 죄의 파괴적인 상태를 나타냅니다. 시편 삼십팔 편 삼에서 십일 절, 이사야 일 장 육 절을 보시면 잘 이해가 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죄의 내재적 속성과 파괴적인 치명적인 속성을 나병은 나타냅니다. 즉 죄가 우리를 죽이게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환자를 사람과 사회와 교회로부터 격리시킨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인간의 죄악이 사람과 사람 사이를 격리시켰고 개인과 사회를 격리시켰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분리시켰습니다. 또 세 번째로 나병은 작은 반점으로 시작해서 전신으로 퍼지는 전염성이 있는 질병입니다. 이것은 죄악이 전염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고 이 죄악은 마지막에 죽음입니다. 네 번째로 나병의 작은 반점은 그 사람의 육신이 나병 아래에 있는 것 같이 아담 한 사람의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모든 인류가 죄 아래 지배되었습니다. 이제 나병의 검진을 누가 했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제사장이 하였습니다. 제사장은 진찰 후에 정결의식을 행했고 새의 피를 찍거나 그리고 기름을 발라서 정결의식을 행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나병이 들었을 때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왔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그가 생각할 때, 나아만 장군이 생각할 때 집 밖에 나와서 자기를 맞이하고 안수기도나 아니면 손을 잡고 기도해 줘서 치료할 줄 알았는데 요단강가에 가서 물에서 일곱 번 씻으라고 했을 때 그는 불쾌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신하가 장군이여, 장군께서 몸을 담그면 씻으면 몸을 담그면 씻는다고 깨끗하니 치유가 된다고 하는데 왜 거절하느냐고 했을 때 나아만 장군은 순종하여 요단강물에 일곱 번 담갔을 때 그의 나병이 깨끗하니 치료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 이것이 예배를 통해서 전염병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그 안에서 나온다고 하는 보이지 아니하는 영의 세계를 우리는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과 십사 장은 나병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병은 피부에 발생이 되는데 이 피부에 털이 휘어지고 환부에 우묵하게 올라오는 반점이 생겼다면 나병입니다. 특히 이것이 번져 나갔으면 나병이고 번지지 아니했으면 피부병으로 진단을 했는데, 부정하다, 부정하지 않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영어 성경을 보면은 깨끗하다, 깨끗하지 않다로 나와 있습니다. 반대로 우묵하지 않고 털이 휘어지지 아니하고 번지지 않았으면 피부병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일주일 동안 환자를, 나병 환자를 진 밖에 이렇게 격리를 시켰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오늘 우리가 사회적 격리라고 하는 말씀을 쓰고 있는데 레위기서에 나타난 이 말씀은 환자를 격리시키는 것이지 건강한 사람을 격리시키지 않았다는 데 그 특징이 있습니다. 제사장은 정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할 때 옷을 빨고 나서 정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나병은 사람에게 발생을 되겠는데 피부나 종기, 머리나 수염, 그리고 대머리에 발생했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퍼졌느냐 퍼지지 않았느냐, 우묵하게 올라와 그 반점이 돋아났는가 돋아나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나병인가 아닌가를 결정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 자신은 옷을 찢고, 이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자기 자신이 그렇게 외쳤습니다. 이렇게 밖으로 외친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은 깨끗하지 않습니다, 깨끗하지 않습니다, 부정합니다, 부정합니다 이렇게 외친 것입니다. 병 있는 동안 이렇게 외쳤고 바로 그 자신이 부정했기 때문에 혼자 살되 진영 밖에 살진이라고 하는 격리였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이해할 필요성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 안에 예배를 드릴 때 이 미터 거리두기를 강조합니다. 예배를 철저하게 소독을 해야 되고 다 옳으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모든 규례를 정하거나 또 어떤 법칙을 정할 때는 모든 시민이 지켜야 될 형평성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런데 유독 교회만 거리 이 미터를 띄우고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것은 부당한 처사입니다. 우리 공직사회가 이 미터 거리를 두고 근무를 하십니까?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전화로 공무원들에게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방명록을 동사무소라든가 시청 민원실에 비치하고 다녀간 사람을 다 적고 있습니까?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교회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만 그것을 적으라고 합니다. 이것은 형평성에 옳지 않는 사회적 격리 방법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 교회 예배의 문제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맡기고 국가가 간섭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외적인 전염병 예방 차원에서만 교회 예배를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존재하고 있는 이유는 영적 세계를 내다보는 것입니다. 보이는 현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현상이라는 것. 지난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세계를 진단하는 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입니다. 자, 한 예를 들어볼까요? 누가 달리기를 더 잘하겠습니까? 당연히 단거리 선수나 마라톤 선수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밝힙니다. 단거리 선수보다도 마라톤 선수보다도 영적인 힘이 가해지면, 능력을 하나님께로부터 얻으면 그 선수보다 더 빨리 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에 등장하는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아합 왕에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왕이여, 큰 비가 내릴 것입니다. 마차를 타고 달려가십시오. 이스라엘로 달, 달려가십시오. 그런데 왕은 마차를 타고 달려가는데 엘리야 선지자는 그 뒤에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아합 왕 앞에 달려갔다. 이게 말이 됩니까? 세상 기준으로 하면 말이 되지 않습니다. 보이는 세계, 보이는 세계는 마차일 뿐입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세계가 누굽니까? 엘리야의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달려가는 그 힘입니다. 두 번째로 농사를 잘 짓는 것은 농부가 전문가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농사를 잘 지려고 해도 비를 내리고 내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풍년이 들고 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이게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병의 전문가인 것 누구나 잘 압니다. 그러나 의사 선생님이라고 해서 모든 병을 치유하십니까? 한계점이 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질병을 치유하셨습니다. 이것이 영의 세계입니다. 과학자가, 네 번째로 예화를 든다면, 과학자가 달나라도 가고 그리고 화성에도 가려고 노력하고 여러 가지 별의 세계를 점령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달나라도 갔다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는 기도는 한 순식간에 인공위성보다도 빨리 하나님 앞에 상달됩니다. 이것이 영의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여 코로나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멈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외쳤을 때 우리 하나님이 멈추게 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이지, 보이지 아니하는 세계 하나님의 영적 능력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보이는 세계 현상만 보고 간과해서는 아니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 나병 환자에게 우슬초를 이렇게 발라가지고 피를 뿌리기도 하고 했는데, 우슬초는 박하과에 속한 향기로운 약용식물입니다. 담벼락에도 나기도 하고 가옥, 담벼락, 돌틈 이러한 곳에서 자라는 식물체인데요. 가지가 많이 이렇게 나고 털이 많아가지고 물이나 이 피를 흡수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찍어서 이렇게 피 뿌릴 때 유익을 했습니다. 우슬초는 이렇게 뿌리는 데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정결한 산새를 나병 환자 자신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이 새를, 살아있는 새를 잡아가지고 그 피를 귓불이나 엄지손가락이나 발가락, 엄지손, 엄지발가락에 발랐습니다. 또 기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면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요, 기름은 성령님을 나타냅니다. 바로 이 새를 잡아가지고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게도 했고, 그리고 피를 뿌리기도 하고 기름을 바르기도 하고 하는 이 과정은 정결의식의 과정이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피를 뿌려, 뿌린다고 하는 것은 적신다고 하는 의미, 빠진다고 하는 의미, 피를 찍는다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는데, 피를 적시고 찍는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그 공로의 힘에 의지하여 속죄의 능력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죄인에게 임재할 때 죄인은 정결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나병 환자의 치유의 정결 과정은 제사장의 피를 통해서 정결 의식을 행한 것처럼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공로에 의지해서 그 그리스도의 은혜, 이 은혜가 우리의 죄를 씻고 질병을 치유할 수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제사장은 칠 일째 날에 나병 환자가 정결함을 받았는지 그의 옷을 빨게 하고 모든 털을 밀게 하고 물로 몸을 씻어서 정하게 하고 나서는 클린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또 진영 안에 들어와서 나병 환자가 아니고 피부병 환자라고 하면 일주일 동안 또 격리를 시켜서 건강한 사람으로부터 보호를 시키고 이 환자가 일주일 후에 다시 제사장이 점검을 해서 이제 검진을 하도록 했습니다. 우리 사회에 제가 지난주에, 지난 지난주에 설교 말씀을 통해서 증거했습니다마는 코로나에 의해서 더 무서운 고독, 그리고 무서움, 두려움, 이와 같은 사회 단절과 거리 두기 운동을 통해서 사회의 폐쇄성이 더 심각한 문제를 낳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정결함을 받은 확정된 나병 환자는 팔 일째 흠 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 일 년 된 흠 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이를 이제 정결함을 받고 난 후에 이러한 제물을 잡아가지고 속죄제, 속건제, 번제, 소제를 드렸습니다. 소제로는 고운 가루 십분의 삼, 기름 섞은 소제물을 기름 한 녹을 취해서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속건제를 드릴 때는 하나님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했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그 피를 귓부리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에 바르게 해서 속죄를 하게 한 것입니다. 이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속죄제를 드려서 속죄함으로, 속건제를 드림으로 죄가 씻어짐으로, 번제를 드림으로 죄를 씻어내고 소제를 드림으로 속죄하라고 성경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신약의 용어로 이 구약의 오 대 제사 가운데 화목제만 빠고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가 들어가 있는데 사 대 제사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신약의 용어로 뭡니까? 예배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이 질병이 치유됐다는 것입니다. 나병의 전염병이 치료됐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차단하는데, 보이는 현상의 세계 속에서 예배를 차단하는 데만 관심을 두어서는 아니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 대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질병이 완벽하게 치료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기적적인 역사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사실 또한 간과해서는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순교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되고, 제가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순교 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고 순교 정신을 가지고 찬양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 문제만큼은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들이 관여할 사항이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문제를 맡겨서 예배 드림으로 나라가 부강하고 나라가 안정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이 이 민족 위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나병 환자의 정결의식을 우리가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정결의식은 제사장이 진단을 했다고, 제사장이 검진을 한다고. 또 이 나병 환자의 정결의식 가운데 가난한 사람은 힘에 미치지 못할 때 숫양이나 암양을 이렇게 잡아서 제사로 드릴 수 없을 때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잡아서 속죄제물과 번제물로 드리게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삶이 가난하셨습니다. 가난하셨기 때문에, 가난했기 때문에 정결예식의 날에 산비둘기 한 쌍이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가지고 제사하셨노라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예배를 드리고 경배 드리는 목적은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첫째 경배입니다. 둘째 예물에 있습니다. 이 예물이 첫 번째로 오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교회만 힘듭니까? 모든 사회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회사도 힘들고 우리 백성들도 힘들고 그것은 공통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잊지 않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마는 그 외에 우리는 서로서로 백성과 백성끼리, 성도와 성도끼리, 교회와 교회끼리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한 교회로부터 이러한 위임을 받았습니다. 안정된 교회이시고 훌륭하신 교회이시고 정말 훌륭하신 목사님인데 나같이 부족한 목사에게 목사님, 무명의 사람이 후원을 한다고 꼭 전해주시고 이름은 절대 교회 이름을 밝히지 마십시오. 그리고 한국교회 힘들고 어려운 미자립 교회가 있으시다면은 그 교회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한 교회에 삼십에서 오십만 원씩 지원을 하고 싶으니 건전한 삼위일체를 고백하는 건전한 교단의 교회로서 힘들고 어려운 교회가 있다면 소속 증명과 대표자 증명과 그리고 주보와 교회 현황을 조금 파악하셔서 목사님이 백 교회를 선정해 주십시오. 이러한 부탁을 받고 내가 내일 삼월 삼십일 국민일보에 광고를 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힘들 때 큰 교회가 작은 교회가 나누고자 하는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여야 될 것이고, 그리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고 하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하 말씀을 쭉 읽으시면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더더욱 예배에 힘쓰고 기도에 힘쓰고 찬양에 힘쓰고 이렇게 애를 쓰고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는 지금 우려하는 면이 한 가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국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한 지가 벌써 한 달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교회들이 힘들어합니다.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예배를 살려야 될 것인가 하는데 풀어야 될 과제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온 성도 여러분, 나병의 격리와 제사장의 검진이라고 하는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어떠한 의미에서 성경에서는 밝히고 있는지, 건강한 사람을 격리하는지 아픈 사람을 격리하는지 우리가 바로 깨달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와서 예배를 전념하여 드림으로 하나님의 은총이 임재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